자, 수심 측정까지는 어, 낚시법입니다. 수심 측정까지는 똑같아요. 네, 이건 똑같고, 그 다음에 어, 밑바늘 살짝 닦기 상태에서 최초 떡밥에서 투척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예, 보통 떡밥 크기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공 이 정도 구사하거든요. 예, 더 줄일 때는 뭐 영 점 팔도 가지만 보통 일 점 이, 일 점 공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이 정도 구사하는데 밑바늘 살짝 닦기, 우아바리 톤톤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투척을 해서 몇 눈금 나오는지 봐야 돼요. 이걸 해보면 수심 대비 지금 그 찌라시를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 알, 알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칠 눈금 맞췄어요. 우아바리 톤톤 상태에서 밥 달고 투척. 그러면 제대로 투척 지점에 들어가면 오 눈금이 나와야 되죠. 근데 이렇게 나온다 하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상태가 실제로는 바늘이 떠 있는 상태란 말이죠. 글루텐 일 점 이 밀리미터, 일 점 이 센티미터짜리 달면 잠깁니다. 바닥에 안 붙으면. 그럼 요 정도 나오는 걸 딱 확인하면, 아, 바늘 떠 있네. 그러면 찌라시를 줘야지 해서 이렇게 맞춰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맞춰 들어가도 되고, 보통은 당연히 바늘 떠 있습니다. 대류 이런 것 때문에 뜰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낚시 시작할 때 처음부터 삼 센티미터 정도, 예, 찌라시를 주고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목내림 폭은 이 눈금 정도 나오도록 그렇게 합니다. 어, 투척 위치는 여기 찌, 그러면 찌보다 약 오십, 육십 센티미터 정도 뒤에, 예, 그렇게 투척을 하면 이렇게 자리를 잡아 들어가지고 되겠죠. 예, 채비 정렬이 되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뭐, 그 막 무조건 뻗어 던지기 하시죠. 네, 이렇게 하면 이 위에서 글루텐들 손실이 많습니다. 여기서 이 손, 낙하 전에 이 손실을 줄이려고 필요 이상으로 만지게 되고, 그러면 조정의 폭이 좁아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투척을 하는 게 좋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좀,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 찌가 들어갔어요. 찌. 그러면 대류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채비를 이렇게 넣는 게 맞을 때도 있고, 이렇게 넣는 게 맞을 때도 있고, 이렇게 넣는 게 맞을 때도 있어요. 이 중에서 뭐가 표현이 명확하고 입질 말고요, 건드림 같은 게 잘 나오는지, 그리고 대류를 덜 타는지, 이걸 잘 보세요. 되돌림이 잘 나오는지. 같은, 같은 자리에, 이게 나중에 자리는 이 밑에 자리를 잡죠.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이렇게, 이렇게 달라요. 이 중에서 어떤 걸 찾아야 되냐면, 그, 원줄이 휘어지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겨울 낚시는 입질 폭이 크지 않은데 원줄이 휘어지거나 채비 정렬이 안 맞으면 표현이 안 돼 버립니다. 느닷없이 막 찍을 먹고 밀어올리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 채비를 투척하는 이 각도 중에 이런 표현들이 잘 나오는 각이 있습니다. 네, 그거 찾아내면 남들이 입질 안 보인다 하는데 나는 찍습니다. 수심은 정확하게 재고요. 그래서 이런 그 손실 부분이죠. 손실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이 투척법이 아주 중요하니까 이런 것들을 예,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 낚시를 제대로 구사할 수 있어요. 이것도 안 하고 그냥 뭐 해보니까 안 되더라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항상 이렇게 해야 되고, 음, 되돌림 속도는 뭐 다른 낚시도 마찬가지인데 보통 팔 초 뭐 이렇게 십 초 이 정도 많이 보여, 봐요. 몇 초 정도 있다가 꾸물꾸물꾸물 올라오면 네, 돼요. 그 다음에 어, 언제 회수하느냐? 찌맞춤 눈금 나오면 네, 회수. 지지고 그러지 말고요. 네, 왜 그러냐 하면 일정한 템포를 지키기 위해서. 이거, 이거는 집어가 약한 낚시죠. 그런데 지지면, 예, 기다리면, 예, 고기 다 뺏기고 점점 상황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템포를 지켜야 되는데, 그게 찌맞춤 눈금 나오면 미련 가지지 말고 다음에 잡으면 되니까요. 네. 템포를 지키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낚시에서는. 네. 그 다음에 가는 찌톱을 사용하는 이유는 미세한 건드림을 포착하기 위해서요. 그래야 대응을 할 수 있잖아요. 입질 보려고 아니, 입질은 웬만하면 다 나와요. 튜브톱에도 입질 나와요. 네. 이 건드림들을 잘 읽고 해석을 해야 돼요. 입질이 안 나와도 이런 건드림들이 나오면 그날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예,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고. 찌 안 움직이는 낚시터는 거의 없죠. 찌가 움직이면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사람 탓이에요. 건드림 나오면 활성 좋은 거죠. 네. 그리고 음, 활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목내림 중에 나오는 건드림들은 약할 수 있어요. 네. 이러면 저활성이죠. 이때는 어디를 보느냐?
되돌림 중에 건드림을 주목해서 봐야 돼요. 지지는 거는 안 되고. 그리고 고기가 오면 이 되돌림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풀림이 빨라져요. 양땅고도 똑같잖아요. 네, 그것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바닥층에는 입질이 요런 게 있어요. 살짝 올리다가 탁, 네, 살짝 탁. 네, 이걸 보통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소꼬즈리에는 이런 입질이 많거든요. 살짝, 살짝 올리는 거는 요거는 반눈금도 안 돼요. 네, 근데 이 올리는 거 뭐냐면 붕어 입으로 바늘이 <laughs> 들어간 거죠. 예. 그러니까 바늘 무게가 사라졌잖아요. 그러면 살짝 올려요. 그 다음에 흡 고개를 탁 돌리죠. 그때 입질 딱 들어가죠. 보통 이렇게 해석합니다. 바늘, 한번 생각해보세요. 붕어 입에 바늘을 머금었어요. 그럼 바늘 무게가 사라지잖아요. 두 바늘 중에. 그러면 살짝 올라가는 거죠. 물론 텐션이 걸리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꼭 이거다는 아니고요. 음, 그 다음에 입질 폭은 작습니다. 네, 떡밥이 가벼워서 원, 그, 목줄 긴장도도 약하죠. 떡밥이 가볍잖아요. 그러니까 목줄이 팽팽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경우가 많겠죠. 그러면 입질해도 이게 펴지는 정도니까 입질폭 정도가 기본적으로 입질폭이 작다. 예, 반마디 이런 입질도 있고요. 찔끔 뭐 그 다음에 이렇게 슬금 이렇게 들어가는 입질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것저것 챔질 해봐야 돼요. 예. 해가지고 그날의 입질 패턴을 읽어야 돼요. 어떤 식으로 나오는, 지금 그, 그런 입질이 나오는 거는 물속에서 채비 정렬이 어떤 식으로 됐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래도 그런 상황에서는 그런 입질이 나오잖아요. 굉장히 메커니즘이 일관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오늘은 이렇게 슬금 들어간 입질이 맞네, 오늘은 반마디 탁 찍는 게 맞네, 이런 것들을 이제 읽어내야죠. 예를 들어서 오늘 입질은 반마디가 다인데 나는 한마디 입질을 꼭 봐야 되겠다. 기다리면 꽝. 그렇게 되죠. 네. 슬금인데 탁 찍어야 된다. 꽝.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채비 정렬 각도도 면밀히 봐야 되지만 입질 패턴도 꼭 읽어야 됩니다. 겨울철 낚시는 이런 것들이 예, 오히려 묘미이죠. 네. 그렇게 낚시하면 돼요. 그리고 헛방 나면 이게 떡밥 조정의 폭이 좁잖아요. 심이 뭐 특히 딱딱한 것도 아니고 제대로 블렌딩이 돼 있다면. 네. 그러면 우선은 유지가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입질이 나는데 헛방이 나면 입질을 걸러야 돼요. 그 다음 입, 그 다음 나온 입질 유지돼 있으면 그 다음 입질 또 나오죠. 근데 입, 입질이 한 번만 나오면 기다려도 입질이 더 안 나온다 그러면 그 유지력이 약한 거예요. 그렇겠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이미지를 자꾸 그리시면 네, 이거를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겨울에는 그 단차 낚시를 이렇게 하잖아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이거 해봐도 쉽게 안 먹는 경우가 있잖아요. 양글루텐도 마찬가지예요. 양글루텐 같은 경우에도 집어받아도 될 일이 없죠. 건드림은 있는데 입질로 이어지지 않고 템포를 이렇게 자꾸 늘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때는 양글루텐이 아니라 양글루텐 세트로 가볼 필요가 있어요. 양글루텐 세트로. 무슨 얘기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윗바늘에는 글루텐 사 개나 혹은 무프리 같으면 이제 입자가 좀 있는 뭐 딸기 글루텐 같은 거. 네. 요즘, 요즘 제품은 입자가 좀 고와졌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입자감이 좀 있는 글루텐을 네, 집어제로 사용하고, 아랫바늘에는 와다, 어, 알파 이십일, 혼글루 이런 거 사용하고, 여기에도 케이 파이브 덕용이나 알파경 같은 거 이런 걸 먹이용으로 사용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양글루텐에서 활, 활성이 떨어지면 양글루텐 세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도 중요한 건 먹이용의 유지력이에요. 유지력. 네. 경우의 수가 많죠. 네.
자, 그 다음에 그 주의사항이에요. 주의사항. 낚시를 했어요. 하는데 몇 마리 잡아내고 나면 건드림이 약해져요. 집어가 안 돼. 네. 왜? 잡아낸 고기가 빠지는 거예요. 한 마리 잡으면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가 빠져나가면 집어력이 약한 양글루텐 같은 경우에는 빨리 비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 집어를 끌어올릴 방법들을 찾아내야 돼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 과립을 좀 추가한다거나 아니면 낚시를 하면서 양글루텐이지만 떡밥 사이즈를 줄이지 않고 구사를 하는 것. 터치만 맞추면 되잖아요. 예, 더 늦기 전에 일정한 양의 붕어를 모아 놓는 게 네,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데요. 음, 방법은 양단고랑 뭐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대처법도 네, 똑같고요. 네, 그래서 낚시를 해보시면서 네, 조금씩 조금씩 아, 이게 이런 낚시구나 뭐 이렇게 해보면 됩니다. 네. 항상 리듬감 있게 네, 기다리지 말고 그렇게 낚시하는 거 중요합니다. 양글루텐 저도 연습을 하는데 제가 낚시하는 이 노지는 아직도 양글루텐을 쓰면 몽때림이 <laughs> 어렵습니다. 예. 더 추워져야 됩니다, 저희는. 예. 그래서 한번 제가 고전을 했거든요. 그래도 한번 연습 삼아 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하우스 다니시는 분들, 추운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재밌게 공부하시고 이미지 잘 그려가지고 네, 양글루텐 낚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